나혼자 회의한다. 저자 야마자키 다쿠미. 고민을 질문으로 바꾸는 예. 고민하는 나. 이번에 만든 기획서가 영 별로야. 질문하는 나. 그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미있어질 수 있을까? 누구에게 상담하면 재미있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까? 고민하는 나. 마감에 맞추지 못할 것 같아. 질문하는 나. 그럼 어떻게 하면 마감에 맞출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마감을 늦출 수 있을까? 고민하는 나. 여행을 가고 싶지만 아이가 있으니까. 질문하는 나. 그럼 어떻게 하면 여행을 갈 수 있을까? 아이를 데리고 여행을 갈 수는 없을까? 고민하는 자신. 그 사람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부탁할 용기가 없네. 질문하는 자신. 그 사람 이외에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까? 어떻게 하면 그 사람에게 즐거운 마음으로 부탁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나. 나도 모르게 하고 싶은 일보다 해야만 하는 일만 하고 있네. 질문하는 자신. 그럼 어떻게 하면 좀 더 하고 싶은 일을 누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지금의 일을 좀 더 좋아할 수 있을까? 또한 복잡한 고민은 나눠서 생각하면 단순화시킬 수 있다. 자신이 팔아야 하는 상품이 잘 팔리지 않을 때 단지 막연하게 팔리지 않는다라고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의 요소에 귀를 기울여가면 해결의 실마리를 늘려갈 수 있다. 왜 팔리지 않는 걸까? 젊은 여성들이 찾지를 않잖아. 홍보 장소가 별로야. 판매 장소가 문제야. 가격이 너무 비싸. 상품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건 아닐까? 등의 의견이 나왔다고 하자. 이런 건 젊은 여성들에게 팔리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하면 젊은 여성들에게 팔릴 수 있을까? 만약 타깃을 바꾼다면 누가 이걸 필요로 할까? 홍보 장소가 매력적이지 않아. 어디에서 홍보하면 팔릴 것 같아? 어디에서 홍보를 하면 손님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을까? 판매 장소가 문제야. 어디서 판매하면 팔릴 것 같아? 아무 제한이 없다면 어디서 판매하고 싶어? 가격이 너무 비싸. 얼마라면 팔릴 것 같아? 가격을 바꾸지 않는다면 어떤 부가가치를 구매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까? 발매 시기가 좋지 않아. 어느 시기에 발매하면 팔릴 것 같아? 발매 시기를 바꿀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패키지 디자인이 촌스러워. 어떤 패키지면 팔릴 것 같아? 어떤 디자이너가 더 세련된 패키지를 디자인할 수 있을 것 같아? 브랜드 네이밍이 중요해. 어떤 이름이 팔릴 것 같아? 근본적으로 어떤 이미지를 전하고 싶어? 특색이 필요해. 어떤 특색이 있으면 팔릴 것 같아? 우리가 만들고 싶은 제품의 컨셉트는 뭐였지? 계속 그렇게 생각해봤자 팔리지 않을 거야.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팔릴 것 같아? 누구와 상담하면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까? 해야 할 것, to do. 고민을 한 가지 적는다. 어떻게 하면으로 시작하는 의문형으로 바꾼다. 혼자 회의의 5가지 유형. 혼자 회의는 무언가 혼자서 생각을 발전시키고 싶은 것이 있어서 하는 경우, 혹은 적극적으로 혼자 회의를 해서 문제 해결을 하려고 결심해서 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데 후자의 경우 테마를 구체적으로 정할 필요가 있다. 나는 전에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다. 뭐든지 좋으니까 일에 대해 매일 5분 이상 생각할 시간을 가져야지. 그게 가능해지면 10분, 30분으로 시간을 늘려가는 거야. 하지만 당신의 나는 단 5분도 생각을 할 수 없었다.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을 하려고 하니 점점 괴로워지고 초조해지기만 했다. 결국 이렇게 중간에 포기하고 생각을 내팽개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커다란 덩어리인 막연한 일로 정하는 게 아니라 이 큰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는 일을 하나씩 쪼개서 생각해보자. 5분이 아니라 몇 시간이고 계속 생각하고 싶어질 것이다. 테마 회의의 방법은 1. 우선 이 테마는 몇 시까지라고 생각할 시간을 정한다. 2. 그리고 머릿속에서 테마는 이것이다. 그럼 시작이라고 선언한다. 3. 그 다음으로 그 테마에 대해 어떻게 되면 좋을까? 라고 질문한다. 4. 거기에서 나온 대답이 그 테마의 목표가 된다. 5. 그 다음으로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 라고 질문한다. 6. 그렇게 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생각나는 대로 모두 적는다. 이것이 to do다. 7. To do를 정했다면 그것들을 언제 할 것인지 스케줄표에 적는다. 테마, 신제품 A에 대하여. 질문, 신제품 A가 어떻게 되면 좋을까? 목표, 300개 팔리면 문제가 해결된다. 질문을 바꿔서 적어보자. 어떻게 하면 300개가 팔릴까? To do, 스케줄표, 행동한다, 체크. 오케이 되면 해결된 거고, no라면 다시 한번 테마로 잡아 질문한다.
지금 어떤 일을 맡고 있는가? 기획 A, 고객관리, 라이벌 점포 리서치, 기획 B, 자료 작성, 연수, 기획 C, 인터넷 관리. 오늘은 C에 대해 생각해보자. 기획 C가 어떻게 되면 좋을까? 모르겠다. 기획 C를 이렇게 하고 싶다. 이것을 한다? 모르겠다. 이와 같이 복수로 존재하는 또는 병행해서 존재하는 문제점들을 그저 끌어안고 있지 말고 오늘은 고객에 대해 생각해보자. 오늘은 라이벌 점포에 대해 생각해보자. 이런 식으로 테마 하나하나를 나눠서 생각함으로써 많은 문제를 더욱 신중하고 디테일하게 해결해낼 수 있다. 또한 이렇게 해놓으면 머릿속이 정리되면서 누군가가 설명을 요구할 때에도 당황하지 않고 바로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모두 적는다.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른다. 그것을 테마로 혼자 회의를 진행한다. 테마를 잡는 방법, 역할 리스트를 적는다. 중요한 것은 일만이 아니다. 당신은 사회 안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맡고 있다. 테마 회의를 할 때 그 주제는 이 역할들 속에서 찾아낼 수 있다. 일을 하는 나, 가족에게 있어서의 나, 연인에게 있어서의 나, 표현하는 나, 사회활동을 하는 나, 친구들과 있는 나 등 다양할 것이다. 어떤 역할이든지 중요하다. 그리고 어떤 역할이든지 멋진 미래를 목표로 해야 한다. 이제 자신의 역할 리스트를 적어서 잊지 않도록 언제든지 눈길이 닿는 곳에 놓아두자. 예를 들면 나는 이런 역할들을 적어두었다. 나의 역할 리스트, 동료, 꿈, 책, 일, 인터넷 관리자, 개인, 그림 작가, 가족, 영상 제작자, 그 외. 이번에는 가족에 대해 생각해보자. 나에게 있어서 가족이란 가족, 부모, 친척, 나의 가족, 형제, 자매. 어떻게 되길 바라는가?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까? 이것을 한다? To-do list에 적는다. 스케줄표에 적어 넣는다. 모든 역할에 대해 동시에 생각하려고 하면 이것저것 신경이 쓰여서 머릿속만 혼란스러워지거나 귀찮아져서 그냥 방치하게 된다. 하지만 좋아, 끝났어. 다음! 이것도 끝났어. 다음! 이런 식으로 하나씩 쪼개서 생각하면 각각의 일이나 역할에 더 몰두할 수 있고 더 빨리 답을 찾아낼 수도 있다. 나는 이런 작업을 할 때면 마치 몇 권의 소중한 책을 동시에 여러 권을 읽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누구나 모든 책을 동시에 펼치지는 않는다. 지금 읽고 있는 것을 덮은 후에 새로운 책을 펼친다. 그럼 다음 이야기를 더욱 집중해서 즐겁게 읽을 수 있게 된다. 해야 할 것 to do. 자신의 상태를 적는다. 1. 자신에게 있어서 중요한 역할과 소속들을 적는다. 2. 익숙한 도구에 기록하여 언제든 확인하고 볼 수 있게 한다. 3. 생활 속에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슬쩍슬쩍 역할 리스트를 바라보게 된다.
혼자 회의 유형 2. 문제 대책 회의. 가끔 이런 일을 목격한다. 무슨 고민 있어? 아, 여러 가지 고민 중이야. 구체적으로 뭔데? 뭐라니, 너무 많아서 다 꼽을 수도 없어. 뭐? 그럼 그거는 뭐 결국 고민하는 게 아니잖아. 고민이 많은 사람들은 대체로 걱정거리를 붙들고 사는 경우가 많다. 불행한 사람들은 대체로 불행에 민감하고 행복에는 둔감하다. 해결하려고 해도 스스로 뭘 고민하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그런 사람은 무언가에 고민하고 있다기보다 고민이 많다라는 사실에 집중하며 고민을 끌어안고 산다. 무엇이 고민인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왠지 우울하고 기분이 처져 있을 뿐. 사실 문제 자체는 대단한 것이 아닌데 문제가 일으키고 있는 마음의 상태가 문제인 것이다. 문제에 대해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진다. 걱정스러운 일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우울해져서 세상 모든 것이 잿빛으로 보인다. 그런 상태로 문제를 마주하면 오히려 또다시 새로운 문제가 생길 뿐이다. 시간이 없는데 티켓을 찾을 수 없어. 지퍼가 끼었어. 비가 내리잖아. 구두에 구멍이 나 있어. 처럼 안절부절 못하는 현실을 계속 불러오게 되는 것이다. 안절부절 못할 때는 계속해서 안절부절 못하는 일이 연속해서 일어난다. 그러니 일단 심호흡을 하자. 이 문제가 해결되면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지. 그때 자신의 감정을 먼저 상상해보자. 잘 됐다. 잘 됐어. 이젠 뭘 봐도 즐거워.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문제와 다시 대면해보자. 이렇게 하는 게 좋겠군. 대부분의 경우 해결법이 불쑥 떠오르게 될 것이다. 참고로 무언가를 찾을 때에도 땡땡이 없어 라고 말하면서 찾기보다 있어 라고 말하면서 찾는 편이 더 찾기 쉽다. 없어 라고 부정적으로 말하면 어두운 현실만 보기 때문에 찾고 있는 것이 설령 눈앞에 있고 심지어 손에 닿았다고 해도 깨닫지 못한다. 그래서 무언가를 찾고자 할 때는 잠시 멈췄다가 찾을 필요가 있다. 그리고 몰두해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사전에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현상 파악만 잘해도 문제의 8알은 해결되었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해결될까? 라는 질문으로 바꿔보자. 나는 정기적으로 생활에 대해, 인간관계에 대해, 일에 대해, 가족에 대해 생각해야 할 걱정거리를 모두 종이 위에 토해내듯 적는다. 마치 뭉게구름이 낀 것처럼 머릿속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로 이런저런 생각을 계속하는 것은 무척 괴로운 일이다.
지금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꺼내보자. 이런 생각으로 이제 더 이상 없다 싶을 정도까지 세세하게 적어내려가는 것이다. 다음 단계는 분류다. 가령 이 고민과 이 고민은 비슷하니 한 번에 처리한다. 이 고민은 이것과 연관성이 있는 문제이니 같은 시기에 해결한다. 이 고민은 내일이 되지 않으면 해결법을 알 수 없으니 스케줄표에 내일의 할 일에 적어두고 오늘은 잊자. 이 고민은 누군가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다. 언제 물을지 지금 확인하고 스케줄표에 적자. 이 고민에 대해서는 내가 스스로 노력할 수밖에 없겠네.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저것저것 하는 식으로 대처법을 모두 정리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없어 라는 지점까지 도달하면 남은 건 그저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는 일뿐이다. 산더미같이 쌓인 일에 짓눌릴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그것들을 종이 위에 쓰기만 해도 작은 안정감은 얻을 수 있다. 많은 일을 머릿속에서 처리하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일이지만 컴퓨터나 종이 위에 일단 끄적여 봄으로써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생각이 떠오르기도 하고 해야 할 일이 명확해지거나 구체화되기도 한다. 그리고 언뜻 보기에는 어려워 보이는 문제라 할지라도 구분해서 생각하면 할 수 있는 일의 반복일 뿐이란 걸 알 수 있다. 해야 할 것, to do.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문제들을 모두 적는다. 그룹별로 나눈다. 그것을 다시 네 가지 패턴으로 나눈다. A. 언제 한다. B. 누군가에게 부탁하고 상담한다. C. 받아들인다. D. 버린다. 해결법을 찾으려다 사방이 꽉 막힌 곳에 도달했을 때 다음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해결법을 찾을 수 있다. 누구에게 도움을 청하면 좋을까? 무슨 도움을 청하면 좋을까? 성공한 사람들 중에는 부탁을 잘하는 사람이 많다. 비결은 누구에게 무엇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다. 막다른 길에 몰렸다고 느낄 때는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 상상력을 잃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럴 때에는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보길 바란다. 솔직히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목표에 초점을 맞추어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나 방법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다. 네, 오늘은 나 혼자 회의한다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일본 아마존 성공학 분야 최장기 베스트셀러 도서이기도 한데요. 이 책을 제가 일부를 낭독해 드렸는데, 나 혼자 회의한다는, 요새는 이제 언택트 시대이기 때문에 혼자 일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회의도 마찬가지고요. 회의뿐만이 아니라 나를 좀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 같고, 1장은 혼자 회의를 시작하라. 2장은 혼자 회의의 5가지 유형. 3장은 혼자 회의 후 어떻게 일할까. 4장은 스스로를 들여다보는 혼자 회의 고급편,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to-do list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직접 실행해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참 매력으로 다가오는 책입니다. 오늘은 나 혼자 회의한다를 낭독해 보았습니다.